레트로 감성의 빈티지스러운 function 키보드를 소개해드립니다. USB-C 방식이고요. 안전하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외관은 구형 타이프라이터를 모티브로 해서 만들어져 있습니다. 상당히 예쁩니다. 피아노 광택을 가지고 있고요. 노브의 칼라, 녹색, 이것이 참 예쁜 것 같습니다. 저의 감성에는 딱 맞는데 여러분에게는 어떨지 모르겠네요. 키는 아래쪽에 6개가 있고요. 노브가 2개가 있는데 왼쪽 오른쪽 누르는 거 해서 총 3개씩 6개의 키를 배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총 12개의 키가 있는데 가운데 스위치로 3개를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총 36개의 키를 배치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전에 쓰던 단축키 키보드도 두 종류가 있는데요. 이것이 저한테 불편한 점이 얘네들은 유선입니다. 선을 연결해야만 작동이 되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얘는 블루투스 방식입니다. 거추장스럽게 선을 연결하지 않아도 사용할 수 있는 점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측면 스위치를 왼쪽으로 돌리면 페어링 할 수 있고요. 평상시에는 오른쪽으로 놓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키보드 배열을 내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프로그램을, 아주 좋은 프로그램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이전에 이 두 가지를 썼는데요. 얘는 아예 키보드를 최적화할 수 있는, 바꿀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Key Tweak 프로그램만 사용을 해야 됐는데요. 아주 불편했다는 거죠. 얘는 프로그램을 제공해주긴 했지만 프로그램 사용이 되게 어렵고 자주 리셋이 돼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불편했습니다. 그런데 얘는 프로그램을 제공해 주고요. 프로그램이 너무 쉬워요. 너무 쉬워서 우리 엄마도 조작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좋죠. 키 배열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키보드를 USB-C 선으로 연결을 합니다. 판매자 홈페이지 아래쪽에 내려오면 링크가 있습니다. 이거를 블록 설정해서 복사하시고요. 브라우저에 붙여넣기 해서 방문하십니다. 이 두 개의 폴더가 있는데 똑같은 거더라고요. 저는 4Key 소프트웨어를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다운로드 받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가 다 되었네요. 폴더를 열어서 이 파일을 한번 클릭하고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압축을 풀어줍니다. 폴더 안에 들어가서 미니 키보드라고 하는 아이콘이 있는 파일을 더블 클릭해 주십니다. 혹시 이런 게 나오시면 추가 정보 눌러서 실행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키보드는 A, B, D, E, F, A, B, C, D, E, F라고 되어 있고요. 요거 한번 해볼게요. 좌 1, 누르는 거 2, 3, 이쪽도 해볼게요. 좌 누르는 거 6, 이렇게 12개의 키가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주의할 것은 여기 레이어 1, 2, 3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여기 스위치를 의미합니다. 이게 1이고요. 이게 2고 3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기준으로 layer 1을 바꾸는 거니까 똑같이 만들어주고 하자고요. 여기 1번 키를 컨트롤 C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K1입니다. K1을 컨트롤 키에 와서 컨트롤 C로 바꾸었습니다. 컨트롤 C라고 보이죠? 다운로드. 그러면 성공적으로 다운로드가 된 겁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키를 컨트롤 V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요거를 컨트롤 키로 와서 V로 바꿔보도록 했습니다. V로 바꾸고 다운로드. 그러면 성공적으로 이제 다운로드가 됐어요. 입력이 된 겁니다. 그러면 이쪽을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블록 설정을 하고 요거 눌러볼게요. 컨트롤 C가 된 겁니다. 자, 요거 한번 눌러볼게요. 컨트롤 V가 되는지, 컨트롤 V가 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맥의 command는 윈도우 플러스 키를 쓰시면 되고요.
블루투스 연결하실 때는 이 스위치를 이쪽으로 해서 PC에서 블루투스 연결을 하시면 사용이 가능하고요. 쓰실 때는 밑으로 내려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예쁜 키보드로 즐겁게 업무하시기를 바라면서 이만 줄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